가시죠.
이쁘죠?
아, 여러분 이거 준비하기 해야 됨.
간다. 시작한다.
놀라운 걸.
맞네.
<laughs>
나 혼자 시작하려고 했네.
레디를 해야 됐다.
가자.
바로 그냥.
와, 이거 팀이 개인전이야?
개인전입니다.
개인인데요?
에?
아, <clears throat> 개인인데?
개인전이에요.
<clears throat> 우리 왜 팀전 할 거였어?
이거 개인전으로 하네. <laughs>
뭐 개인전 몇 판 하다가 팀전 또 하면 되지.
그치. 보통 개인전보단 팀전 많이 하지 않냐?
거리요.
오케이.
아, 근데 해도 돼. 할 거면 그냥 저기 하고. 나 왜 자동 진행이야, 이 자식아.
일단 개인전도 해보자.
어?
뭐야?
야, 누가 이웃 막 때려, 누구야? <laughs>
어? 나도 선생님 할래.
나도라뇨? 어, 잠깐, 나 병신, 아.
정신이요?
정신
예, 확인. 아!
엎어서 가지.
가자, 술맛이 윳놀이.
이거 뭐야, 그래.
<laughs>
아,
아, 근데 저희 그거 하기로 했잖아요. 내기 하기로 했잖아요.
어, 뭐하죠?
그래, 내게 뭐 할래요?
아니, 근데 결국엔 내기하기 위해서 개인으로 팠다는 그런 얘기죠.
아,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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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으러 가자. 갑니다.
아니, 맞아?
에이.
<laughs> 먹으러 가자.
아, 이거 왜 보는데 뭐야?
첫 판은 연습 게임 아시죠?
그럼요, 그럼요.
어, 사기친다.
백도? 오히려 좋아.
이거 뭐야, 이거 완전 사기잖아.
어,
아,
나 500원 벌금 뭐야?
아쉽다.
<laughs>
순간 개 나오는 줄 알았네. 업어, 업어. 걸 업자.
<laughs> 여기서 보면은 바보 되는데요?
뭔지 문제야.
<laughs> 걸 업자.
어,
이상한 소리 하시네, 저기.
에이, 재미없어.
뭐야? 어, 저! 뭐 어떻게 해야 돼?
내기 게임 같은 거
아니, 뭐야?
형,
시키죠.
아, 못 나가노, 왜 이렇게.
나한테 왜 그래?
휴리 형 말이 한 번도 안 나온 것 같은데?
이거 왜 이래? <laughs>
쟤 왜 못 나와?
너무 세게 던져서 그래.
아, 진짜?
왜 못 나오는 거야?
응, 너무 세게 던지면 낙 나와.
낙 한 번 하고 백도 나왔어.
쟤 자꾸 낙 나오고 백도 나오고.
뭐야?
왜 돌아갔어, 얘들아.
와, 도다.
오늘 뭐야? 와,
돈은 도지. 너 도 몰라?
모르겠다.
어?
와우.
아니, 야, 두 명은 계속 윤모만 나오고.
씨발 큰일 날 뻔했네. 순간 내 거 잡히는 줄 알고.
발을, 발을 잡고,
목에 나왔으면 되는데.
<clears throat>
어, 여기서 개 나온다면?
바로 가자. 아이,
발이,
아.
나올 리가 있나.
아, 잡아, 잡아.
잡고, 아니,
업어, 업어, 업고
아니, 이걸 업어?
안 갑니다.
가.
바로 갑니다.
업고 가.
어, 내 앞으로 와? 그거 맞아?
잠시만.
거리요.
아, 가슴 큰일 날 뻔했네.
언제 나가, 나?
아,
와, 언니 쓰리걸 아니야?
언제 나가? 어, 맞아.
그 자신의 성 정체성을 확실히 하고 있네.
쓰리걸.
전 여자이고요.
<laughs> 전 거리고요.
그 거리구나.
그럼요.
몰랐네.
안녕하세요, 거리예요. 아, 그만!
<laughs>
<laughs>
그만!
뭐야, 거울 이제 계속 나온다.
아, 나가게 해줘.
업었다.
뭐 띄우자.
어, 뭐야.
그치. 뭐 하고 도. 에라이.
걸? 음,
뭐 걸에서 3명? 없자.
<laughs> 세우고 한다고?
아니야.
<laughs> 뭐 걸에서 3명?
기다려.
아, 근데 뭐 걸하면 나 안 높아지는 거야.
나는 거래 가고,
걸모.
걸모,
거래 가고, 뭐를
아이,
음,
가겠어.
재미없어.
에이,
뭐야,
에헤이.
에이, 재미없어.
뭐야?
나이스!
야, 잠깐, 뭐야?
어이, 밀어치, 미친, 낙 뭐야.
이거
개.
개?
뭔지나 볼까?
와,
아, 문장 획득 개필요 없네.
뭘까?
뭐야, 이거.
어,
뭐래?
문장 획득이라는데?
입장이었는데?
그냥 이벤트인 듯.
<coughs>
어,
예.
짱구가 문장 획득이라고.
맛있다.
아, 씨발! 아.
<laughs>
아, 씨발이요?
싫어요?
와!
야, 너무하다.
와!
내 것만.
어라?
와, 이거 뭐야?
도도 잡을 거 있어요, 선생님.
근데 저 말이 다 나와서 없어요.
말이 없어, 말이.
라이.
다 나갔어. 아, 나이스.
조졌네, 이거. 왜 내 것만 잡을 때만 말이 있으시냐고요.
그러게요.
아, 이거 망했는데?
잘해. 아쉽다, 아쉽다. 해.
그만 던져!
아, <laughs>
<laughs>
괜찮아. 어차피 너도 곧 죽을
오케이.
오.
도.
운명이야.
아니?
다 먹는다.
걔 없죠?
해.
개.
못 업어.
걔 없죠?
말 두 개밖에 없어, 저 사람.
그래, 두 개밖에 없어.
이거 어떻게 먹어?
하나 더 사와.
<laughs> 지금 나한테 왜 저래?
도.
잡자.
그렇지.
어, 거리잖아, 누나.
이놈.
걸.
어, 유도 잡혀.
아, 괜찮아. 여기서 걸 나오면 돼.
유도 잡혀.
걸! <laughs> 잡아!
<laughs> 못 간다.
아니!
감히 네가 날 잡고 가? <laughs>
<laughs> 즐겁다. 이놈 새끼들. 니들 나갈 생각은 꿈에도 하지 말아라.
이거 벌금으로 탕진하는 거 아니겠지?
이거 내 걸린 거 아니지?
그러게.
아니야.
어, 씨.
진짜 렉 걸린 줄 알았네.
아니, 이거 기다릴 때 너무 아무런 것도 없어.
잠깐만. 아니, 일로 간다고. 일로 가야지.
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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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.
어, 어,
동동동동.
응?
어?
아, 엇가지 마, 진짜로.
이게.
<laughs> 아씨.
아, 잠깐만! 잘못 갔다!
아,
아, 그러네. 그렇게 가면 못 가네.
이게 뭐게? 나이스.
아, 노잼, 진짜.
전 지나갑니다.
와, 뭐야!
뭐?
어?
백도다.
어, 백도?
모입이고.
뒤로 가서 가자.
무슨 의미가 있는데? 실백이야? <laughs> 왜?
Stay back, stay back.
왜 앞뒤로 왔다 갔다 하는데?
운양아, 언니 거리야. <laughs>
아니야, 언니 매니아. 언니 걸 아니야.
언니 거리야.
나 도.
무슨 소리예요, 오빠.
<laughs> 걸.
가시죠. 응, 개야.
다! 아, 까비.
뒤에 붙어서, 어,
오빠 어서 오세요. <laughs> 야.
아니야, 백도 당하면 나가리야, 내가.
개.
그 백도가 쉽게 나오지 않아요.
슬슬 가볼까?
맞아.
쉽게 안 나오는 거 님은 나오셨잖아요?
이것도 맞긴 해.
저는 아, 한번 나왔구나.
와.
Sleep back, sleep back.
이 오른쪽 줄에 먹을 것들 늘어져 있는 거 봐. 뭐야, 뷔페냐?
아.
아,
<laughs> 저걸 낙을 때리네.
<laughs> 와, 이거 뷔페 두 개 똑같은 거. 이거 육회 두 개 나란히 있다.
아, 우마이.
아, 하나만 남겨주세요.
아니, 아!
하나는 제 거예요. 역시.
아, 걸이요.
어이없네.
She's girl.
오케이, I'm girl.
아, 이제 한 명 들어가나? 저도 걸이에요. Let's go.
아, 아쉽다.
아, 먹어줍니다.
뭐지?
넌 왜 걸이야?
<laughs> 몰라.
설마 너도 걸? 아,
에이,
아, 나.
눈치 없는.
먹고.
아.
와,
뭘?
여자들 잡아먹고 다닌다.
오.
어라?
뭐야, 저거 뭐지?
어라, 나 왜.
뷔페가, 와, 육회가 산처럼 쌓였어요.
맛있다.
걸이요.
아니, 님들.
네?
저희 벌금 물인 거 봐요.
아니, 근데 우리 왜 판에 한 사람밖에 없어요? 이거 좀 이상한데요?
아, 근데 너네가 뭐가 너무 잘 나와.
없자, 뭐. 뭐 어때?
그래, 인생 뭐 있어.
뭐 나와라, 뭐 나와라, 뭐 나와라, 뭐 나와라. 아, 씨발, 뺏고!
응, 백도!
나이스.
<laughs>
응, 나 마음 곱게 먹으세요!
아, 난장판!
나,
마음 곱게 먹으시라고요. 오, 오, 다가온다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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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아니!
백도! 누가 백도 사? 아, 네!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?
나이스.
안 돼!
그래, 이게 게임이지.
안 돼!
이게 게임이지.
쟤 같은 거, 아, 즐겁다.
살살 던져야겠다. 나 하나 나갔어야 했는데, 아. 무서워요.
아니, 걔밖에 안 나오면 어떡해요, 선생님.
네, 개 같네.
개. 왈왈.
아.
소심하게 던져야지 안 되겠어.
거리요. 근데 이거 언니도 언니인데, 베드로, 아이고, 여우도 저거
오리.
아!
들어가면 끝이긴 해.
<laughs>
씨발, 개 같은 거. 어, 개? 슬슬 가볼까?
오케이.
<laughs>
거리요.
거리야. 나가자. 저거 백도 노리고. 거기로 간다고? 오케이.
얘 잡아야 돼.
아, 1등이라.
그럼 게임 끝나.
맞네, 맞네. 오!
어디 가세요?
아, 싫어요.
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나간다.
놓으세요.
날 잡고 앞으로 가. 빨리 쟤를 잡아줘.
달려, 달려.
잡아줘.
네, 없고, 뭐가,
장군님 나가신다. 장군님이 왜 두 배가 됐지? 이상하네. <laughs> 장군님 잡을 생각 없어. 지 이길 생각밖에 안 해, 쟤.
아따.
아, 이거 어떡하지?
야, 뭐, 여기 숨 막힌다, 여기.
이거 어떡하지?
이거 뭐냐?
야, 이거
야, 여기 숨 막히는데?
백도, 나 백도 나가야 되는데, 저기.
자연스럽게 내가 꼴찌네, 이거.
<laughs>
술술 가.
해.
오케이.
아.
근데 이거 1등 나오면 끝이네. 야, 올인인데?
올인이네.
어?
어, 쫓겨났다.